이번에 차팡에서 트렁크 매트를 협찬받았습니다. 스웨이드 원단이어가지고 고급감이 좋고 방수라고 하더라고요. 한번 설치를 해볼게요. 이렇게 설명서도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보고 천천히 한번 작업을 해볼게요. 1번은 스키스루 매트 모르겠습니다. 그냥 아무나 낄게요. 지금 제 트렁크는 이렇고요. 저 같은 경우는 원래 이 고무 커버 이거 하나만 쓰고 있었어요. 한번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얘가 벨크로 재질이라 그냥 붙여주면 된다고 하거든요. 이게 어디지? 설명서는 이게 테슬라 전용 설명서가 아니라 별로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대충 붙이면 되겠지. 이게 어디야? 이게 여기 같은데? 없나? 이게 딱 맞게. 아우 힘들어. 이게 아닌가? 맞을 것 같은데? 뒤에 기준으로 붙여봐. 아, 이게 맞네. 이게 맞네. 아우, 아유, 아, 어우 힘들어. 얘는 어딜까요? 얘랑 얘랑 얘가 남았는데 여기일 것 같은 느낌이 확 드는데 맞나? 모르겠네. 어딜까? 세 개 남았는데 그 세 개가 어딘지를 모르겠네요. 이게 다 K5라 QR을 찍으면 자세하게 나온다는데 촬영 중이라 귀찮은데 난 탐정이니까 한번 찾아볼게요. 이거 맞나? 에? 이런 느낌인가? 그럼 라이트를 가리는데. 에? 아, 이게 맞는 것 같은데? 이게 맞나 보네. 이렇게 하나 더 설치했고, 그러면 느낌상 뭔가 이거 이렇게 할 것 같아. 먼저 여기를 이렇게 붙이고 이 안에를 붙이면 딱 맞겠지. 오케이, 예리했어. 이쪽도 붙였으니까 아마 얘는 마지막이겠죠, 여기가? 아, 보조 트렁크를 여기 이런 느낌 아주 좋아. 붙였으면 이런 느낌으로 한번. 오케이, 설치 완료. 어때요? 깔쌈한가요? 이게 풀 매트라 여기도 이렇게 붙어있고 이 벽면도 다 풀로 붙어있고요. 저기 안쪽 벽면 이 위쪽까지 이렇게 풀로 붙어 있습니다. 이 왼쪽도 보시면은 이렇게 천장이랑 다 풀로 붙어있고 트렁크 뒷좌석 뒤쪽까지 이렇게 보호를 해줍니다. 아, 보시면 이렇게 딱 맞죠? 약간 쿠션감이 있어서 이 위에 그냥 누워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뭐 차박 용도는 아닌데 백일 것 같고 차박하면. 근데 좀 아쉬운 부분이 재단에서 오는 거다 보니까 이렇게 안 맞는 부분이 있어요. 이쪽이 좀 뜨죠? 그래도 뭐 전체적으로 만족스럽습니다. 여기까지도 이렇게 마감이 돼 있고 전부 설치하는데 한 30분 정도 걸린 것 같고요. 나름 편안한 쿠션감을 선사해줍니다. 모델3에서 차박은 안 할 거고요. 제 다리는 이렇게 밖에 나가 있기는 한데 나름 편안합니다. 붙이면서 느끼는 게 벨크로 재질이라서 바로바로 뗐다가 붙였다가 하면서 이 재단을 맞출 수 있으니까 불편하진 않았어요. 그리고 이 스웨이드 재질이고 그래서 뭐 감촉도 좋고 완전 풀 가드잖아요. 보시는 것처럼 지금 제 눈에 보이는 데는 다 이 커버가 붙어 있거든요. 이 위에 빼고. 우와, 아우, 개 좁네. 그리고 여기 트렁크 커버까지 풀 가드라서 자동차에 기스나는 게 걱정이신 분들은 믿고 구매하셔도 될 것 같아요. 조금 힘든데 오늘 차팡 트렁크 매트 리뷰 여기까지 하겠고요. 저 진짜 구독자 1000명 찍고 싶거든요. 그러니까 구독 한 번만 해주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최고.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